자, 오늘 장에서 상호관세, 상호관세 계속해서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요. 이 관세에 따라서 수혜를 입는 섹터도 있고 피해를 입는 섹터도 있습니다. 이에 대해서 한번 간략히 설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. 자, 일단은 피해를 입는 섹터 같은 경우엔 연일 저희가 또 방송에서 설명을 해드렸었는데요. 아무래도 자동차가 아닐까 싶습니다. 자, 증권가가 이번에 25%의 관세 부과의 최대 피해 업종으로 일관되게 자동차를 지목하긴 했었는데요. 자, 일단 그 이유를 살펴보자면 이 미국은 한국 자동차의 최대 수출 시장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25%라는 고율 관세는 결국에는 즉각적으로 가격 경쟁력을 하락시키는 요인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게 되면 그만큼 이 미국 내에서 판매량을 감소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큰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. 이 모든 완성차의 관세가 부과된다면 소비자의 가격 부담으로 이어질 수 있고 이에 따라서 수요 감소 가능성이 매우 커질 것이다 라는 흐름 속에서 이 자동차가 엄청난 피해를 입을 것이다 라는 전망이 우세한데요. 또 완성차뿐만 아니라요. 자동차 대표주들이 피해를 얻게 된다면 또 그에 따라서 이 하단에 있는 이 부품주에도 타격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서 자동차 전반이 오늘 약세를 보이고 있고요. 현대차와 기아 같은 경우에는 52주 최저가를 기록하기도 했었는데요. 이 반면에 피해를 없는 업종이 있다면 수혜를 없는 업종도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암울한 전망 속에서도 방위산업 같은 경우에는 이 상대적으로 선방을 할 수 있다라고 꼽히는 섹터인데요. 이 트럼프 관세 타깃 중에 하나가 이 방위비 분담 압박이다라는 점을 고려를 한다면 이 관련 산업인 우주나 국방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모멘텀을 가질 수 있다라는 전문가들의 의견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장에서도 나름 선방했던 쪽이 바로 조선업인데요. 오늘 장에서는 조선업뿐만 아니라 조선 기자재 역시도 좀 강세를 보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 미국이 중국에 대한 견제를 날로 강화하게 된다면 이 국내 한국의 기업들이 수혜를 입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모이면서 좀 선방했던 쪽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 그동안 예상치 못했던 이 인터넷 플랫폼, 바로 네카오 같은 경우에도 수혜주로 꼽히고 있습니다. 이 트럼프 행정부가 상호 관세를 빌미로 이 각국의 플랫폼 규제를 협상 카드로 내밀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는데요. 이에 따라서 인터넷 플랫폼주도 상호 관세 발표 이후에 수혜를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거든요. 특히 이 중에서 카카오 같은 경우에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심판 선고 이후에 또 그 결과에 따라서 주가가 변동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까지 체크를 하시면서 포트 구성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